자, 오늘 요한계시록 드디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많지 않으니까 좀 빠르게 빠르게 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계시록 일 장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여섯 가지 해석에 대한 이야기 했고, 오늘은 이제 볼, 본문에 대한 이야기 바로 진행할 거예요. 먼저 지난주 우리 여섯 가지 해석 방법에 대한 이야기 들었죠? 잠깐만 우리 점검하고 들어갑시다. 첫 번째 뭐가 있었죠?
역사적,
시대적 해석 방법이 있었고, 두 번째는 그렇죠, 역사적 해석 방법이 있었고, 자, 세 번째는
역사적,
신학.
신학적 해석 방법, 그리고 네 번째
맥락. 아니,
맥락은 사실 영 번째이기도 해요. 문맥적 해석이라고 합시다. 이것도 헷갈리니까.
비유적 해석.
네 번째가 그렇죠, 비유적 해석.
비유적.
그리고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하나가 성경적 해석 방법이 있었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전도사님이 개발한
성경?
아,
군자. 양자.
양자죠, 양자. 그렇죠.
이월. 다, 다시도 해가지고 하나 맞았어.
마지막. 그렇죠. 짧게 설명하면 문맥은 문자와 맥락으로 먼저 봐야 된다. 이게 가장 기초적인 거고, 시대는
그 시대, 그 시대, 로마 시대에 맞게.
그렇죠. 그러니까 요한이 살던 그 시대적 이야기니까 그 로마 시대에 대한 이야기 안에서 이 성경을 봐야지 그 이상을 넘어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였고, 역사는 그렇죠.
전체 역사적 흐름에서 그 사건을
지금 예수님이 오시고 이천 년이 지났는데 그 이천 년 안에 있는 모든 이야기가 어디에 담겨져 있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에 담겨져 있다. 그게 역사적 해석 방법이었고, 신학은 주의적 어, 해석 방법 얘기했었죠.
아, 세대주의. 아,
어, 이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다룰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비유적 해석 방법은 뭡니까?
비유.
비유적 의미, 단어의 비유적 의미를 해석해 나가는
음, 그렇죠. 일곱 머리 용이라든지, 그리고 뭐 일곱 개라든지, 일곱 대접이라든지, 일곱 나팔이라든지, 아무리 봐도 비유적인 이야기인 것 같은데 이 수수께끼를 풀어야 된다. 이런 의미로 이 비유적 해석 방법 얘기했었고, 마지막은 아니고 성경, 성경적 해석 방법은 뭡니까?
성경을 통해 성경을 해석하는
어. 그렇죠. 요한계시록만 보면 안 된다. 앞에 있는 창세기부터 해가지고 선지자서라든지 아니면 기타 다른 복음서 이런 것들을 잘 비교해서 봐야 된다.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된다. 방금 얘기한 대로 그런 해석 방법이었고, 마지막 양자적 해석 방법은 양자의 세계가 뭐라고 했습니까? 동시적. 중요한 건 동시. 동시적 개념으로 성경을 봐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일이 그냥 지금 현재에 대한 일로 보기보다는 어, 앞으로 있을 일과 지금이 있는 일들이 사실 동시적인 맥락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이건 물론 내가 어, 오늘 요한계시록 일 장을 통해서 얘기할 부분이니까 그건 그때 다시 다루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에 대한 해석 방법이 있다. 이게 지난 일 강 때 이야기했었죠. 이거 잘 정리해놔야 돼요. 그래야지만 어, 우리가 요한계시록 얘기하는 데 있어서 전도사님이 이런 이런 해석 방법이라고 얘기하면 여러, 여러분들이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된다. 오케이. 이런 해석 방법을 좀 적용하면서, 물론 꼭 이 해석 방법 안에서만 보진 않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 가면서 성경 오늘 계시록 말씀들을 볼 테니까 한번 보도록 합시다. 계시록의 모든 말씀 한 강의 한 강의 할 때마다 좀 one point 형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One point. 그러니까 하나의 가장 중요한 중점이 무엇이냐. 사실 여러 개 많이 다루려면 시간도 많이 들거니와 가장 중요한 부분 하나만 좀 제대로 얘기하는 방식으로 얘기할 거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한 뭘까요? 특별한 복음. 오늘의 이 가장 중요한 one point 주제는 뭐라고요?
특별한 복음.
특별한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게 계시록 가장 서두에서 밝히는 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은 좀 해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 주영이가 읽은 것처럼 일 절부터 삼 절 한번 살펴볼까요? 각 절에 대한 내용들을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당연히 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요한계시록은 누구의 계시다?
요한계시록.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나의 계시가 아니라 이거는 예수님의 직통으로, 다이렉트, 랜선으로 나에게 온 계시다라는 얘기예요. 이 계시는 곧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중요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뭐라고요? 곧 어, 일어나야 될, 그러니까 미래의 일이라는 거예요.
일어나리.
곧 일어나야 할 일들에 대해서 누구에게? 먼저 종들에게. 종들은 누굴 얘기하는 겁니까?
그냥
먼저는 사역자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사역자들한테만 얘기하는 걸까요?
아니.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물론 이제 앞으로 말씀 읽다 보면 그 내용이 나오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복음, 이 특별한 복음의 계시가 어떻게 전달이 되어지냐면, 먼저는 성부 하나님에서 누구에게로?
예수.
어, 예수님에게로. 예수님으로부터, 이것도 빠졌네.
아,
이거 잘 모르더라고. 읽으면 나올 텐데, 천사.
천사?
오, 어떻게 알았어? 찍었어요. 대단해. 잘 찍었네. 자, 천사. 그 다음에 천사의, 천사로부터 성령님이 아니라 요한이에요.
성령님? 요한?
요한.
아,
그리고 요한으로부터 누구에게? 방금 우리가 읽었지만, 어, 사도, 나머지 사역자들.
그래서 일곱 교회 사역자들에게 먼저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
자, 그리고 사역자들은 또 누구에게 얘기해야 될까요?
성도들에게.
그렇죠. 성도들에게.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그렇죠. 어. 하나는 누굴까요? 모든 일곱 교회에게 마지막 그 교회들에게 권고하면서 마지막 끝나는 말이 있어요. 성령이 모든 교회들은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아멘.
아멘.
중요한 건 그 해당 교회에 있는 그 성도들만 들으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바로 우리들, 너네들, 성령님이 얘기하고 있는 모든 교회 바로 너희들도 들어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실상 일곱 번째 누가 되는 겁니까? 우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어차스.
어, 할렐루야.
성도에 포함되는 거 아닌가?
아멘.
숫자 칠에 대한 원리로 이렇게 기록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또 한번 짚어볼 수 있는 부분이죠. 어쨌든 이런 형태로 기록되어지고 있다. 그러면 중요한 질문 해야 되겠죠. 왜 이렇게 바로 얘기하면 되잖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로 얘기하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건너 건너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요한한테 얘기하고 천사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요한한테 바로 하나님 얘기하고 요한이 우리에게 얘기하던 거 아니면 성도들한테 얘기하고 단계를 이렇게 지나칠 수도 있을 거잖아. 근데 왜 이런 질서의 이런 로직이 필요할까요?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
하나님. 질서야.
어, 질서의 하나님입니다. 이게 무슨 어떠한 그 관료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 서신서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고, 그리고 우리의 머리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에요. 이런 질서의 흐름을 놓고 모든 이야기들이 기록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직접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그렇게 해버리면 방금 얘기한 것처럼 모든 교회에 대한 질서가, 어, 너도 사역자고 나도 사역자고, 너도 목사고 나도 목사고, 어? 나는 예수 그리스도고 나도 하나님이고 너도 하나님이고, 모든 질서가 무너지면 사실 더 이상의 사랑도 없는 거고 더 이상의 공의도 없는 거예요. 어, 이런 게 바로 하나님이 그리는 그런 질서의 모형도예요. 이거 우리가 어떻게 이유를 달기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 거죠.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주신 것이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또 누구? 자기, 여기 이제 그 로직이 나와 있죠. 자기 어, 천사에게, 천사의, 천사를 보내서 자기 종 요한에게 이것을 알려주셨다. 방금 얘기한 게 그 내용들이 쭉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죠? 이제 마지막 최종적으로 요한에게 지금 현재 이 절까지 요한에게까지 당도했잖아. 이 특별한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다. 뭘 증언했다라는 거예요?
썼다는
어. 이거를 흔히 그 이전에 썼던 그 요한복음이나 요한 일, 이, 삼 서에 대한 내용으로 볼 수도 있지만, 물론 그게 꼭 틀린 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 문맥적으로 얘기한다면 이것은 지금 현재 어, 앞으로 지금 쓰게 될 요한계시록 일 장부터 이십이 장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내가 들은 그대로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는 가운데 내가 다 증언한 것이다라는 얘기를 먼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이게 중요해요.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과, 그리고 또 누구요? 듣는 사람들과, 그리고 세 번째,
그걸 지키는
그쵸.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지킨 사람에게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이유는 뭡니까? 그때가, 그때는 언제를 말하는 겁니까?
가까이
그쵸. 종말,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한 건, 여러분들 예수님의 재림, 재림이 최종 목적이 아니에요. 이건 과정입니다. 그럼 재림을 통해서 방금도 얘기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어, 중요한 건 하나님 나라야. 하나님 나라의 완성. 그러면 지금 하나님 나라는 뭐야? 아직?
완성되죠.
어, 아직 완성되지 않은 미완성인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커다란 시간적인 개념 안에서는 지금도 완성되어 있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역사적인 맥락에서 본다면 아직은 미완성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목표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에요. 그래서 계시록에 대한 모든 이야기들은 결국 하나님 나라의 완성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으로 끝나지 않고 천년 왕국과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거예요.
완
하나님의 모든 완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그래서 다 담겨져 있는 책이고, 그것을 증언하고 있는 게 무슨 책이다? 요한계시록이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것을 읽는 사람과 리딩하는 사람과 누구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읽는 사람은 달리 표현하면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런 문맥적인 내용, 문맥적인 해석으로 본다면 읽는다라는 것은 이게 제대로 좀 번역된 부분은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선포하는 사람, 전도하는 사람, 이걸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가르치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일단 선포라고 하고, 선포하는 사람과 그리고 이것을 어, 듣는 사람. 근데 듣는, 듣는다고 다 지켜?
아니 지키는
그러면 지키는 사람이 또 있다는 거야. 지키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뭐가 있다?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복이 뭡니까?
영생
어, 영원한 생명. 이 하나님 나라의 완성, 이루어진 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어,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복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결론적으로 이 특별한 복음을 결론적으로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하고, 이 선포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듣지 못하면 당연히 지키지 못하겠죠. 어쨌든 지키지 못하면 결론적으로 이 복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은 무슨 복음이다? 특별한 복음이에요. 이게 좀 조심스럽지만 말씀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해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바울이 생각하는 복음이란 뭐였습니까? 바울뿐만이 아니라 사복음서나 다른 모든 신약을 통해서 얘기하는 오직 하나의 복음은 뭐예요?
예수님만
예수 보혈에 대한 믿음을 통한 구원입니다. 그쵸? 이거에 대해서 다른 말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다른 복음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다른 복음은 없지만 그 복음의 확장판은 있어. 그게 바로 특별한 복음이야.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지. 근데 여러분들 그 믿음이 진짜겠냐고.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 복음이 과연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의미로 작용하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이것을 내가 정말 믿는다. 내 마음속에 피 묻은 복음이 가득해. 그러면 사실 여러분들 이 특별한 복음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읽었을 때 감동과 은혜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내 안에 피 묻은 복음이 없어. 그럼 확장판이 어, 설치가 안 됩니다. 이런 맥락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또 다른 무언가가 아니라 특별한 복음은 내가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이 있을 때, 여러분들 요한복음서가 어떻게 끝납니까? 요한계시록 말고 내가 양들에게 너희에게 이 모든 복음서를 기록하는 이유가 두 가지라고 얘기해요. 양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그 삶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중요한 얘기인 거예요. 먼저 예수 피 묻은 복음, 그걸 내가 받아들였어. 그럼 생명을 얻었죠. 근데 요한이 하나를 더 얘기하잖아. 더 풍성한, 더 완벽한, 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이다. 아멘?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계시록 계속돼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게 왜 자꾸 이어지는지 여러분들 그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요한도 지금 얘기하죠. 자, 한 절 한 절 봅시다. 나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중요한 건 이 수신자가 있다라는 거. 발신자는 누굽니까? 어, 아버지로부터 해가지고 예수님으로부터 해가지고 천사로부터 해가지고 요한에게까지. 발신자는 요한이 되었고 수신자는 어, 일곱 교회에게 전한. 이게 중요한 거야. 아, 드디어 일곱 교회, 처음으로 등장한 칠이라는 숫자가 등장합니다. 결국은 이 모든 요한계시록은 일곱 교회에게 쓰는 편지라는 거예요. 서신서의 형식이라는 거야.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앞으로도 오실 분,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어요. 그 보좌 앞에 있는 또 누굽니까? 일곱 명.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도 있고 전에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이분은 누굽니까? 먼저
예수 하나님?
예수님일 수도 있지만 일단 문맥적으로 보면 우리가 삼위 하나님을 알고 있으니까 성부, 어, 그냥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성부 하나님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음, 그의 보좌 앞에는 일곱 영은 누굴까요? 또 칠이라는 숫자가 또 나오네. 두 번째 칠. 일곱 개의 다음으로 나오는 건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에요. 일곱 영은 누굴까요? 이건 여러분들 모르더라고. 많이 언급이 안 되는 말 중에 하나죠. 일곱 영은 누구? 이거 자꾸 나와요. 일곱 개의 등불이라는 표현으로 또 나중에 또 나옵니다. 계시록에. 일곱 영은 뭔가 일곱 개의 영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성령님.
성령님이에요. 아멘? 왜 그럼 성령님을 일곱 영으로 표현했을까? 처음과 마지막, 그쵸? 완전수이기도 하거니와 처음과 마지막을 주관하시는 그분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 일곱 교회도 그렇고 처음과 마지막 교회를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이라는 숫자가 계시록은 많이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처음과 중요한 건 마지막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칠이라는 숫자가 계속 언급되는 겁니다. 이건 특별한 복음이고 마지막 때를 다룬 이야기고 처음에 계셨던 그분이 하는 이야기니까 너네들은 믿고 들어라. 그래서 칠이라는 이야기가 계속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등장하는 인물은 누굽니까? 오 절에 보니까 또 신실한 증인이시요. 드디어 나옵니다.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신 분. 땅 위의 왕들을 지배하신 누구?
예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어떻게 등장합니까? 삼위 하나님이 다 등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삼위 하나님은 우리가 기독교라서 그냥 딱 인정이 되지만 이게 여러분들 유대적인 신학 안에서, 신학 안에서는 인정이 안 돼요. 그들은 오직 성부 하나님, 야훼 하나님만 있지 성령 하나님, 더군다나 성자 하나님은 그거를 이단으로 봐요. 그런 얘기를 하면. 어. 근데 계시록에선 분명하게 삼위 하나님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최초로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언급을 하신 분은 누굽니까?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직접 하셨죠. 마지막 지상명령이라고도 하죠. 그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냥 아버지의 이름으로 세례 주라고 얘기 안 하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거 여러분들 이거 대단한 거예요. 우리는 그러려니 하지만 이거 되게 파격적인 거예요. 이게 무슨 말과도 같은 줄 알아요? 너네들이 여태까지 믿어왔던 야훼 하나님, 그분만 하나님이 아니야. 나도 하나님이고 성령 하나님도 있어. 내가 보낼. 우리는 함께 하나님이야. 이런, 이거 되게 놀라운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시록에서도 요한복, 마태복음을 필두로 해서 이 삼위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틀림없는 겁니다. 아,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이셨구나. 성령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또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구나. 이분이 지금 동시적으로 계시고 나중에 이제 요한이 하늘로 올라가서 이 분명한 삼위 하나님이 계시는 현장을 목격합니다. 예. 지금은 요한의 고백으로 그치지만 아예 그 현장을 목격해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일곱 등불이 있는 것을 현장에서 목격해요.
참으로 내가 따랐던 우리 선생님도 하나님이고 성령 하나님도 계시고 우리 성부 하나님은 보좌에 앉아 계시는 거야. 이게 눈으로 목격되어진단 말이야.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자, 그래서 어, 중요한 거는 어, 이런 열매신 땅의 왕들을 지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거 문맥적으로 보면 뭐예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누구에게? 너네들에게 있길 바랍니다. 다만 성부의 은혜도 아니고 우리 삼위 하나님이 너네들에게 주려고 하는 모든 은혜가 너네들과 함께 머물러 있기를 바란다. 어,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은혜와 이 삼위 하나님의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열어주려고 하시는 그 천국문과도 같은 그런 은혜가 없으면 성경은 일 점 일 획도 이해가 안 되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먼저 선포하고 축복이라고 하죠. 축사를 하고 우리들에게 열어주시는 이 일들을 요한이 지금 이 사도의 신분과 직분으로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아까 전에 했던 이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중요한 건 사랑이에요. 요한만큼 사랑을 강조하는 사도는 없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자기 피로, 자기의 희생으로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시는 그 사랑으로. 너희들 잊지 말라는 거죠. 육 절, 우리로 하여금 나라가 되게 하시어 자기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에게 영광과 권세가 영원 무궁하기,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거 중요한 건 복을 주, 빌어주는 문맥이죠. 복을 빌어주는 말인데 여기에 안에도 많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칠 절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로 하여금 뭐가 되게 하신다고요? 첫 번째, 나라가 되게 하시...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린 사람이지 우리가 어떻게 나라야? 여러분들이 나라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이건 좀 진도가 많이 나간 부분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나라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왕이 돼야 되고 여러분 밑으로 백성들, 여러분들이 국가라는 개념 뭐예요? 세 가지. 초등학교 때 배우죠? 여러분들 국가가 성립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영토,
어, 영토, 땅이 있어야 되고, 백성이 있어야 되고, 주, 주권이 있어야 되죠.
백성,
어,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 주권은 뭡니까? 우리가 왕이 돼야 주권이 나오는 거예요. 땅도 없는데 그 나라라고 할 수 있어? 우리에게 주어질 땅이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그 모세를 데, 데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면서 하나님이 계속 언급하시는 말이 뭐예요? 너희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 땅을 주겠다. 땅을 주겠다. 나에게 구하라. 내가 천지를 너에게 주겠다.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건 여러분들 실제적인 그런데 그 땅적인 의미적인 문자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왕이 되게 하시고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너희들이 왕노릇하리라. 여러분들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 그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앞전에는 천년왕국이 있지만 그걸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주시는 그 직분이라고 해야 될까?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시는 그 권한은 왕입니다. 그래서 왕노릇하리라. 여러분들 천국 가면 내가 뭐 할까 궁금하죠? 따라서 합시다. 왕노릇. 자, 그래서 나라가 되게 하시어 자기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또 뭡니까? 제사장. 그래서 베드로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왕 같은, 어, 우리가 왕노릇을 하는데 실제적인 직분은 뭐예요? 제사장이에요. 이 왕과 제사장이 겸업을 이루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지막 때 받을 그 일이에요. 이거에서 여러분들 곰곰이 묵상해 보세요. 그냥 천국에서 우리가 뭐 풀밭 밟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 막 놀고 막 이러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사장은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를 이어주는 거예요. 중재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바로 사람이 하나님께 못 가요. 그래서 우리에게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직통으로 못 간다고. 아까 그 질서에 대한 이야기 있었죠. 어떻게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그 특별한 복음과 그 은혜들이 어떻게 직통으로, 직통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 질서를 철저하게 거쳐서 받을 수 있는 존재들이 우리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직분을 우리가 받는다라는 거예요. 제사장. 자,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고 그에게 영광과 권세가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많은 복을 주시고 이런 직분을 갖게 하시는 그분에 대한 이해가 누구에게? 요한에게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것을 아는 이 요한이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권세와 영원한, 영원 무궁하기를 있기를 빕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찬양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요한계시록은 이 찬양이 자주 나오더라도 이해해야 돼. 아, 이들의 마음과 진심이 이거였구나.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두려운 책이 아니에요. 중요한 거 이 특별한 뭐 복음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그럼 두려움이 아닌 뭐예요? 어, 기쁨과 은혜입니다. 은혜. 우리에게 복을 주려고 하심이에요. 복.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제대로 이해하고 받은 사람들은 기뻐하고 은혜를 받고 내가 복을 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비밀의 책 계시록의 이 특별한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부디 앞으로 진행되어지는 계시록의 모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어지는 모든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이 모든 비밀의 책들에 대한 모든 해석들이 주의 은혜로 주의 성령으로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